뇌병변이면서 지적으로 중복이 돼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언어도 발달이 좀 됐고 언어 장애도 좀 있는 것 같고.
음, 음.
우리 민정이는 10년 동안 걷지를 못하면 평생 못 걷는다 그랬거든요. 우리 병원에서. 그런데 지금 휠체어, 워커, 보조개 다 떼고 일반 신발을 신고 지금 걸은 지 5년 됐어요. 일단은 신발을.
이뻐, 이뻐. 이리 오세요. 걸어.
그리고 지금 민정이 친구 만들어주는 프로젝트 이거 그냥 지나가면서 얘기했는데 이게 항상 그거 마음에 갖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은 나 이럴 때 되게 눈물 나요. 친구가 생기면은 일단은 말을 이렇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언니 오빠가 동생이 없으니까.